베아트체탈레톤모어비먼베아틀체탈레톤은 어, 바쁜 여자였다. Having on her hands, 그녀는 not only large c 대규모의 모카 농장)에도 손을 댔을 뿐만 아니라 h u 0그로즈의 negroes 백여 명의 흑인들과 여덟 명의 자식들이 다루었고 but also also가 생각됐죠 이것뿐만 아니라 저것도 했다 but the largest horse-breeding farm s in the state as well 그주 안에서 가장 큰 말을 양육장에도 을 손을 댔다 she was a hot-tempered 베아트리추에는 성질이 급했고 easily flagged 쉽게 고통받았다. 고통받았다. by the frequent scrapes of her four sons 네 명의 아들의 잦은 뭐 s c r a p e 성질 긁는 것에 쉽게 고통받았다. and while no one was permitted to whip a horse or a slave 어느 누구도 허락되지 않았다. 말을 책책책 하거나, 어, 노예들을 책책책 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지만, so while은 반대를 또 설명하는 거죠. She failed. 그녀는 생각하기를, 느끼기를, a l i c k 그래서 leak은, 어, 하는 것이, 할, 하는 것이 아니라, 어, 채측지를 의미합니다. A l i c k now and then didn't do the boys a n y harm 뭐, 애들을 이렇게 몇번 때려준다거나, 채측지 한다는 것은 노예도가 참. 그렇게 큰 해를 끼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다. To harm 하면 해를 끼치다. To the boys and him. 소년들에게 무슨 해를 끼쳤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